오늘 해볼 게임 우르르 용병단입니다. 어드벤처 RPG고요. 왕국의 유일한 공주를 구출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어떤 여행자가 마을을 재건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공주를 구하러 가는데 마을을 왜 건설해야 할까요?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주를 빨리 찾아야 해. 야! 공주가 납치됐어. 근데 자세히 보니까 그냥 도끼 하나 들고 있는데 무슨 공주를 구해. 게임은 상단에 표시된 가이드 퀘스트를 따라 진행됩니다. 유저는 이동 버튼만으로 캐릭터를 조작하게 되고, 캐릭터들은 주변에 몬스터나 채집물이 있다면 자동으로 공격하고 채집합니다. 게임의 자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몬스터를 잡으면 고기가 떨어지고 주변에 나무를 베면 목재를 얻게 되며 광석을 캐면 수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맵으로 넘어가기 위해선 정화 작업이 필요한데 일정량의 나무를 넣으면 맵이 밝혀지며 활동 영역을 넓힐 수 있습니다. 나무는 마을을 재건할 때도 사용됩니다. 마을을 재건하면 각종 시설들이 열려 다양한 기능이 생기는데, 주점에선 모험에 함께할 캐릭터의 조각을 뽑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뽑을 때마다 100골드가 소모되고 최대 전설 등급까지 등장합니다. 인게임 재화로 뽑기를 하기 때문에 따로 확률은 적혀있지 않으며 300골드까지 투자하여 캐릭터 조각을 3배로 획득할 수도 있지요. 아유. 캐릭터들은 자신의 조각과 고기를 소모하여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5레벨 단위로 패시브가 해금되어 더욱 강력해집니다. 훈련소에선 채집한 수정을 사용하여 팀에 편성된 캐릭터들 전원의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던전 게이트에선 던전 스크롤을 사용하여 던전을 생성할 수 있는데, 던전은 일반, 골드, 자원 던전으로 나뉘며 각 던전마다 장비 아이템과 골드 세 가지 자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획득한 장비는 마을 중앙에 서 있는 수호상에 장착시킬 수 있는데, 장착한 장비의 능력은 모든 캐릭터에게 적용됩니다. 이외에도 나무와 광물, 골드를 자동 생산하는 시설도 만들 수 있고, 층을 올라가며 보상을 획득하는 시련의 탑, 골드와 던전 스크롤 등을 획득하는 1일 주간 미션도 있는 등 모바일 게임에서 볼 수 있는 기본적인 요소들은 다 집어넣었습니다. 이 게임에서 볼 수 있는 가장 큰 특징은 단순한 플레이 방식입니다. 상단에 표시된 가이드 퀘스트를 따라 일정 숫자의 적을 잡고 자원을 채집하며 다음 맵을 밝혀 새로운 지역을 탐색하는 게 반복되는데, 이 과정에서 유저는 일일이 목표를 타겟팅하는 수고를 할 필요 없이 그냥 캐릭터를 옮겨놓으면 알아서 캐릭터들이 적을 잡고 자원을 캐기 때문에 매우 조작이 쉬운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로 나뉜 자원의 사용처가 캐릭터의 레벨업과 새로운 지역 해방, 훈련소 특성 찍기 등으로 명확하게 나눠져 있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필요한 자원만 집중적으로 캐도 무방했죠. 여기서 이어지는 또 다른 특징은 자유로운 플레이 시간입니다. 맵상에 등장하는 적들과 자원들은 짧은 주기로 재생성되기 때문에 이론상 무한으로 자원을 캐고 경험치를 얻어 계정 레벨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PVP 같은 경쟁 컨텐츠 없이 싱글 게임으로 진행됐고 따로 피로도 시스템도 없었죠. 그렇게 유저는 자신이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만큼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루 종일 하진 마세요. 엄마한테 혼나니까.
특징이라고 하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캐릭터 획득 방법도 괜찮은 편이었는데 캐릭터 뽑기에 사용되는 골드는 인게임에서 퀘스트를 완료하거나 1일 미션, 골드 던전 등으로 지속 수급이 가능했고 확률이 표기되어 있진 않아도 영웅과 전설 등급이 자주 등장했습니다.
그치.
물론 뽑기에 실패하면 보석을 사용해서 다시 돌릴 수 있고 상점에서 패키지를 팔고 있는 등 현질 요소가 있긴 해도 인게임 재화만으로 모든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다는 점은 10뽑에 3만원이 기본이 되어버린 뽑기 게임들 사이에선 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됐습니다.
아예 해자 게임이었네.
축하합니다. 해자 게임이라고 느끼셨나요? 2만원만 더 내주세요. 취소하겠습니다. 이런 것들만 본다면 오랜만에 나온 모바일 갓게임이라고 말해주고 싶었지만 그럼에도 아쉬운 점들은 있었습니다. 먼저 아쉬웠던 점은 이 게임의 특징인 단순한 플레이 방식입니다. 게임은 몬스터를 사냥하고 자원을 채집한 뒤 새로운 지역을 해방하는 방식이 반복되는데 새로운 지역을 열어도 몬스터의 종류만 살짝 바뀌고 여전히 같은 재료들을 캐야 했기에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단조로운 편이었으며 무한히 반복되는 이 과정에 지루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점은 자유로운 플레이와 연계되어 더욱 심화되는데 무한히 생성되는 적과 재료가 초반 플레이엔 좋았지만 점점 더 많이 요구되는 자원에 맞춰 점점 더 많은 파밍 시간이 필요했으며 이 게임은 자동이 아닌 수동으로 플레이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생각보다 높은 피로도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를 완화하고자 캠프 시스템을 통해 1시간 정도 주변 적과 자원을 자동으로 캘 수 있었지만 캠프 동안 핸드폰을 켜놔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었지요. 개인에 따라 아쉽다 생각될 수 있는 부분은 게임 내에 포함된 수많은 광고입니다. 이 게임은 자원도 무한히 캘 수 있고 캐릭터도 인게임 재화로 뽑기가 가능한 만큼 굉장히 혜자스러운 면이 있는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광고가 엄청 많기 때문입니다. 보스몹을 잡을 때 떨어지는 상자는 광고를 봐서 보상을 늘릴 수 있었고 던전에서 얻은 골드 보상도 광고, 상점에서 무료 아이템을 얻을 때도 광고, 주점에서 캐릭터 목록을 바꿀 때도 광고 등 너무 혜자스러운 게임 구성 때문에 돈이 안 벌릴 거라 생각한 건지 추가 혜택을 볼 수 있는 모든 곳에 광고를 넣어놔 부족한 매출을 채우고자 했습니다. 광고 제거를 구매하지 않은 유저는 하루에 30번도 넘게 광고를 봐야 할 정도로 시달렸으며 이 문제는 광고 제거를 구매하는 순간 아예 사라지기 때문에 5,900원짜리 광고 제거를 판매하려고 일부러 지독한 상술을 펼친 것처럼 느껴져 약간은 기분이가 나쁠 수도 있었습니다.
영구 제거 5,900원. 어린이 친구들 엄마한테 쫄라서 그 5,900원만 여기다 넣어달라고 해주세요.
아저씨는 원신에 돈 써야 돼서 이거랑 가격 똑같은 거에 지르느라고 못 썼어요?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한 손으로도 플레이 가능한 어드벤처 RPG로서 캐릭터를 이동시키는 것만으로 자동으로 자원을 캐고 적을 잡으며 계속해서 다음 지역을 해방한다는 간단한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어 누구라도 쉽게 즐길 수 있으며, 적과 자원이 무한정 생성되고 피로도나 경쟁 같은 것도 없기 때문에 자신이 편한 시간에 만족할 때까지 즐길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일반적인 뽑기 게임들과 다르게 인게임 재화로 모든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다는 특징도 있었지요. 하지만 자원 채집과 사냥, 맵 해방의 과정이 무한히 반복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금방 싫증나고 지루해질 수 있으며, 뒤로 갈수록 많이 요구되는 자원을 충당하기 위해 더 많은 파밍 시간과 그만큼의 수동 조작이 필요해져 게임의 피로도가 점점 높아졌으며, 인게임에 끝도 없이 들어간 광고들 때문에 사실상 5,900원짜리 유료 게임이라 생각하고 광고 제거를 구매하는 게 나았습니다. 그러므로 혼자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싱글 게임을 찾는 분이나 단순 노가다 게임이 취향이고 광고 제거 정도는 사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분명 게임 소개엔 복잡하고 노가다로 힘든 수집형 RPG 게임들은 이지라고 적혀 있었는데, 사실상 그 어떤 수집형 RPG보다 더 많은 노가다가 요구되었던 뽑기와 양산형으로 얼룩진 모바일 게임 시장에 잊혀져가는 고전 모바일 게임의 맛을 다시 불러온 어드벤처 RPG 우르르 용병단이었습니다.
너무 가챠 게임들만 많이 하다 보니까 왠지 모르게 이 게임이 되게 혜자로 보이네요. 사이버가 하나만 덜 먹어. 그러면 이 게임 편하게 할 수 있어.